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이 장 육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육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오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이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물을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십칠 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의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사-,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여호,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가 기쁨을 돕는 교회가 이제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받으시고 하나님을 체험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미래와 소망이 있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육이오 동란 때에 한 미국인이 미국인 군목이 위로차 전쟁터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그는 적과 싸우고 있는 미군 병사들을 위로하고 여러 이야기를 해주게 됩니다. 그들 중 전쟁터에서 고생을 하고 있는 한 미군 병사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만일 나에게 한 가지만 요구한다면 당신은 무엇을 요구하겠습니까? 이때 미군 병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에게 내일을 주시오. 그에게는 내일이 없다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 고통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리고 있는 역사의 무대 역시 유대 민족사에 있어서 너무나 슬프고 희망이 없던 그런 때입니다. 그 당시 배경은 주전 비씨 오백팔십칠 년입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하기 약 칠, 팔 개월 전입니다. 심지어 유다의 예루살렘은 이미 바벨론 군에 의해서 포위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때 선지자 예레미야는 자신의 조국이었던 이 나라에 다가오는 미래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다가 시드기야 왕에 의해 체포되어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근데 감옥에서 옥살이를 하고 있던 예레미야에게 그의 숙부의 아들이 하나멜이 찾아와서 자신의 밭을 사달라고 지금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땅을 매매하고 거래할 수 있는 건 친척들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멜이 사촌인 예레미야에게 어렵지만 밭을 사달라고 했던 겁니다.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지금 나라가 망하기 일보 직전인 이 상황에 과연 누가 땅을 사겠냐는 겁니다. 나라가 그냥 망하는 것도 아니고 전쟁에 밀려서 이제는 완전히 망하고 전쟁에 지게 되면 그 나라로 포로로 끌려가서 더 이상 자기의 재산을 가질 수가 없는 이때에 지금 이 하나멜의 요구를 받아들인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어요. 누가 봐도 예레미야는 지금 아무런 유익이 없는 거래를 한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어떻게 하느냐? 그 땅을 삽니다. 도대체 왜, 무엇 때문에 예레미야는 이 최악의 상황에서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 그 땅을 사게 되었을까요? 예레미야가 돈이 많아서일까요? 단순히 사촌인 하나멜이 불쌍해서 그래 내가 그 땅을 사줘야지 네가 그래도 살 수 있겠구나 그런 마음이었을까요? 그런 이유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아무런 미래가 없는 최악의 상황에서 모든 사람들이 보기에도 아무 가치가 없는 그 땅을 산 행위는 단지 무가치한 땅을 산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는 그 망해가는 땅의 속에서도 미래와 소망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의 마음속에는 그래 지금 나라가 망하고 우리 모두가 포로로 끌려가겠지만 언젠가는 분명히 이 나라는 회복할 것이고 그때가 되면 이 밭과 이 토지는 다시 정상적으로 거래가 될 것이고 그때 이 밭은 분명한 쓸모가 있을 것이다라는 믿음과 소망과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겁니다.
그랬기에 예레미야에게는 이것이 단순히 밭을 산 행위가 아니라 자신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걸고 도전을 하는 것이죠. 즉 이것은 유다 나라의 회복에 대한 미래의 희망을 사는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주위를 둘러보면 마음 편하게 인생을 즐길 만한 여건이 아닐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 여러 문제가 있죠. 또 계속해서 우리의 경제가 위축되고 있죠. 심지어 세계 경제도 우리에게는 아주 암울한 현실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불안하게도 만들기도 합니다. 어쩌면 혹자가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아이엠에프 때보다 지금이 더 힘들다. 심지어 아이엠에프 때 그런 위기들이 우리에게는 이제 만성이 되어가지고 지금도 이 풀리지 않는 위기를 그냥 개인적으로 받아들이고 넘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대학을 졸업해도 취업이 안 되고 자기가 늘 다니던 회사 생업터에서도 언젠가 쫓겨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빠져 있고 여러 가지 불안감이 우리의 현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가운데 우리의 마음은 불안해지고 위축해고 바, 위축해지고 바로 눈앞에 보이는 문제에만 신경을 쓰다 보니 우리가 놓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미래에 대한 희망을 놓쳐버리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와 같은 때일수록 오히려 우리가 미래에 대한 희망과 소망을 가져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미래와 희망이 보이지 않으면 주님 안에서 오히려 미래의 희망을 만들어야 할 때라는 겁니다. 내 눈으로 그 희망이 보이지 않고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주님 안에서 그 미래와 소망을 우리는 발견해야 할 때라는 겁니다. 이런 일에 대해서 예레미야는 본문 말씀을 통해 믿음적으로 아주 훌륭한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님을 향한 믿음 안에서 갖기를 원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단순하게 미래를 가, 희망을 가져라, 그렇게 꿈과 같은 뭐 꽃길만 걸을 수 있다, 그런 내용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봄으로 주님을 통하여 그 희망을 갖고 미래를 꿈꿔 가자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역시 미래에 대한 불투명한 이 현재 상황에서, 이 암울한 현재의 상황에서 예레미야처럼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갖고 현재의 문제를 극복하면서 우리들이 원하는 귀한 주님이 원하시는 축복의 삶, 그곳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이루어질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살기 위해서 첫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철저히 믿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육 절에 봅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예레미야에게 지금 무엇이 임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사모하면서 말씀 앞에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세상 사람이 떠드는 시끄러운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오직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갔던 것이죠. 그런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칠 절 말씀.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시, 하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은 앞으로 있을 일, 너가 감옥에 있는데 너의 사촌이 찾아와서 자기 땅을 살아라. 이 땅을 살 수 있는 권리가 너에게 있다 라고 하는 것을, 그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일려줬고, 그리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을 통해서 듣게 된 거죠. 팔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조금 전에 들었던 하나님 말씀처럼 나의 숙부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에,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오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물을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을 알았으므로. 하나님이 예언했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되었죠. 그리고 예레미야가 느끼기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예레미야는 분명히 사람을 통해서 사람의 말을 들었지만 그 사람의 말 속에서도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를 늘 귀를 기울이고 있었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구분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고 말씀을 듣고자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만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그 시대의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아주 창조적인 행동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무엇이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가졌던 그 믿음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던 예레미야, 그랬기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왔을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 올 수도 있죠. 누구든 올 수 있어요. 문제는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늘 믿음으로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하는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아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나오는 것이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들려오자 그는 미래에 대한 믿음이 생기기 시작했고 미래에 대한 회복의 희망을 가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라고 하시네? 하나님이 이렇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네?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겠네.
이건 어느 날 갑자기 친척을 통해서 들려왔던 말, 친척이 어려워서 나를 도와서 좀 이 밭을 사달라고 했던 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레미야가 철저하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왔고 또 그 하나님을 사모하는 말씀 속에서 그 말씀이 왔을 때도 믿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였기에 가능하고 절대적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예레미야의 이런 철저한 믿음의 모습이야말로 현재 암울하고 힘들고 어렵고 낙심되는 이 시기에 우리가 가져야 할 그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것도 확실하게 보장할 수 없는 지금의 이 시대에 우리의 삶의 현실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미래에 대한 회복의 기쁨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힘차게 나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사람들의 잡다한 소리, 시끄러운 어지러운 소리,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실망스럽게 하는 부정적인 소리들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우리에게 미래와 소망을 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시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미래 소망을 가지기 위해서 두 번째는 눈앞에 있는 오늘이 아니라 미래의 내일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미래에 대한 비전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비전이 무엇입니까? 비전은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이 하실 일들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 그게 비전입니다. 내가 잘 되고 내가 어떻게 되고 나의 꿈이 무엇이고 그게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내 삶 속에 어떻게 하실 것인지를 바라볼 수 있는 능력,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꿈이고 그것이 진짜 비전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비전, 주님께서 나에게 또 나를 통하여 하실 일들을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는 진실로 하나님이 앞으로 하실 일들만을 바라봤던 비전의 사람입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눈앞에 처해 있는 나라가 망하기 직전인 상황입니다. 살기 위해서는 다른 나라로 망령을 하, 망명을 하거나 자신이 없는 재산이나마 그나마 그 재산이라도 팔고 도망을 가야 합니다. 그러한 절망의 시기에 그가 오히려 했던 것은 그 밭을 사기 위해서 계약을 체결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장의 매매증서를 쓰고 난 후에 그 중 하나는 봉인을 해서 토기 속에 집어넣고 영구 보존을 했다는 뜻이죠. 영구 보존을 왜 합니까? 영원히 천국 갈 때까지 보존하라는 게 아니라 분명히 시간이 흘러 하나님이 심어주신 그 미래와 소망을 가지는 꿈에 대하여 꿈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는 그 일들을 일어날 때에 이것이 봉인이 해제되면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했던 이 선택이 분명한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래를 바라보고 이 밭을 사기로 계약했고 이 문서를 잘 보관해 두었다라고 스스로 믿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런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는 사람이라면 과연 어떻게 했을까요? 미래에 조금이라도 개선될 여지가 없는 상황 가운데서 앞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이었다면 과연 이렇게 땅을 사고 문서를 봉인하거나 앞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을까요? 예레미야는 비록 힘들지만 아무런 소망이 없는 때였지만 당장 눈앞에 있는 문제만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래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불안감에 빠져있고 어려움에 빠져 있었던 것이 아니라 분명 앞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바라보고 그 일들에 대한 미래에 대한 소망과 희망을 가지고 아름다운 꿈을 꾸고 나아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어둡고 힘든 현실 속에서 내가 절망하고 낙심하고는 있진 않습니까? 우리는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비전에 눈을 떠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의 삶의 터전, 우리의 자녀들에게 아직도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주님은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차가운 현실 속에서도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이 띄워놓으신 아름다운 소망과 희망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레미야처럼 모든 사람들이 어리석다고 치부해버렸던 그 일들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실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고 바로 눈앞에 있는 오늘의 문제가 아니라 미래의 희망으로 가득한 내일을 바라봄으로써 담대하게 주님의 뜻을 행함으로 희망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던 그 모습, 그것이 오늘 우리가 주님을 통해서 또 이 예배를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가져야 될 삶의 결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아프리카에 파송을 갔던 선교사 한 분이 정글에 들어가서 사역하다가 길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지역에 사는 원주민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그 원주민은 자신이 길을 안내할 테니까 따라오라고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는 열심히 원주민을, 원주민이 이야기하는 대로 따라가게 됐는데 가다 보니까 자꾸 이상한 길로만 가는 겁니다. 그때 선교사가 길을 멈추고 원주민에게 묻습니다. 도, 도대체 당신이 가는 그 길을 알긴 아는 거요? 혹시 길을 잃어버린 건 아니요? 그때 원주민이 웃으면서 말합니다. 정글에는 길이 없어요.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니까 나만 믿고 따라오시오. 어디서 많이 듣던 말 아닙니까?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유일한 길, 그 길잡이가 되심을 우리는 믿고 그 말씀대로 나아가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구체적으로 우리를 미래의 희망으로 인도해 주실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뿐입니다.
아멘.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말씀만 믿고 그분의 말씀 속에서 희망을 발견하고 그분을 통하여 우리의 비전을 찾아가고 그분을 통하여 새롭게 나아갈 때에 예레미야가 그러했듯이 우리도 새로운 희망의 삶을 꿈꾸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삶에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 마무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가 담아둬야 될 것은 미래와 소망을 담아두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발견되어지는 미래와 소망을 가지고 날마다 말씀을 의지하여 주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럴 때에 주님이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고 그럴 때에 주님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미래와 소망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 우리가 미래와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기울이고 주님을 통하여 세상을 바라볼 때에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꿈꾸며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